오이주스 좀 갈아주세요. 네. 네. 오이 도깨비 손에 빨리 갈아주세요. 장사하겠어요? 빨리, 빨리, 빨리. 한 개가 돼요? 여기 한 개 더 있잖아요. 장사를 뭐, 거저하네, 진짜. 토마토 좀 넣어주세요. 딸기도 좀 넣어주세요. 아, 됐어요, 그거는. 딸기 좀 넣어주세요, 딸기. 딸기, 토마토 다 넣어주세요. 딸기, 딸기.
딸기 넣었어요.
넣었어요? 고맙습니다.
조금 잘해.
네.
포장.
네.
포장.
주세요, 빨리. 얼마예요? 오이주스 얼마? 네.
100만 원.
100만원. 진짜요? 싸네. 100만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장난쳐요, 지금? 뭐예요, 지금 이거? 뭐냐고, 이거. 이거 뭐냐고, 이거. 이거 뭐 하는 거예요, 지금 이거? 네? 사장님 지금 장사하자는 거예요, 말자는 거예요? 네? 얼마예요, 얼마? 100만원 다. 100만원 다. 천짜리 100만원 다 살려봐요, 빨리. 어? 가게가 두 개 있어요? 이야, 대단하다. 와. 한 개는 무슨 가게예요? 아, 아직, 예. 여기는 본점. 여기는 1호점, 1호점. 박 사장님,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. 아이스크림. 네. 숟가락으로 퍼 담아주세요. 1퍼는 행위해야 돼요. 알겠습니다. 네. 네. 서비스?
포장해드릴까요?
네, 포장.
카드 여기 있어요.
카드 할게요, 일단은.
아니, 돈 내는
진짜 돈이 없어요. 돈이 없어요. 이거 카드 한번 긁어주세요, 그냥.
사장님 지금 울어요? 지금 왜 그래요?
억울해요?
<laughs> 눈을 왜 자꾸 비벼요?
4개나 있네요. 동생 2개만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오빠 멋져요. 해라. 최고 해줘. 아빠 최고 해줘. 오빠 최고 잘했잖아. 최고. 고마워요.
안녕히 가세요 해야지.
안녕히 가세요.
고마워요. 많이 사세요.
뭐 하는 거야, 지금? 가자, 가자. 왜? 왜 가보셔야 돼? 잠깐만, 가자. 가자, 차가 빨리 가자. 빨리, 빨리, 빨리. 가자. 맛있어? 어때?
맛있어요.
맛있어?
거미.
거미? 거미 맛 괜찮아? <laughs> 괜찮아? 맛이 어때?
괜찮아.
괜찮아? 나도 한 입 줘. 거미 다리 한 입만 줘. 악어다. 크로커다일. 한번 보자. 한번 보여줘. 카메라에 한번 보여줘. 크로커다일. 뭐부터? 꼬리부터?
아, 아빠, 아빠, 아빠! 얼굴
우와.
죽었다.
자, 괜찮아?
아까 먹을게.
아껴 먹을래?
똥대! 똥대!
뭐라고?
아까 먹어. 똥된다 했어.
아껴 먹으면 똥 된다고? <laughs> 그래, 맞다. 아끼면 똥 된다. 까먹어가지고 안 먹게 되거든. 무지개 테이프네.
잡아!
좋아.
잡아!
맛이 어때?
좀 싸!
짜?
좀 싸!
시큼하다. 짜다, 진짜.
짜다, 이제.
아, 더러워. 아. <laughs> 태희야, 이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따라해봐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아니면 이렇게 해야지. 인사해야지. 다시 시작. 여기 보면서
안녕!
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
아빠가 한 개.
<laughs>